원주시가 임용 이후에도 편의점을 운영하며 영리행위를 해온 시장 비서관에 대해 견책 처분을 내렸습니다. 영리 업무 겸직 금지 의무를 위반한 공무원에게 내릴 수 있는 가장 약한 처벌입니다. 원주시는 해당 비서관이 잘못을 인정하고 그동안 편의점 영업을 중단하기 위해 노력한 사실을 감안해 징계 수위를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번 징계가 논란이 되는 것은 최근 같은 유형의 비위로 해임 처분을 받은 환경미화원의 사례와 극명한 차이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이 환경미화원은 명백하게 영리행위를 한 비서관과 달리 영리 추구도 어렵고 실제 열리지도 않은 지역 축제위원장 겸직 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해임 처분을 받았습니다. 원주시가 단순 겸직이 아니고 실제 자신의 명의로 영리행위를 해온 사실을 알면서도 조치를 미루다 결국 가장 가벼운 징계를 내린 비서관은 선거 때부터 현 시장을 도운 시장 최측근 인사여서 사실상 봐주기 아니냐는 의혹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같은 사안에 대해서 다르게 판정을 내리고 있는 원주시의 일관되지 못한 행정 때문에 좀 상처를 받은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이고 원주시의 그 공정하지 못한 행정 때문에 많은 원주 시민들이 상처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당 시의원들에 이어 일부 여당 시의원들까지 이번 징계 결과를 두고 형평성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시장 비서관에게 적용되는 원주시의 징계 기준과 환경미화원에게 적용되는 시설관리공단의 징계 기준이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가벼운 징계인 견책과 중징계인 해임 사이의 큰 틈을 설명하기에는 궁색하기 짝이 없는 변명에 불과해 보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